올피플아이 엉클입니다. 오늘은 조금 클래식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옛날 클래식 칵테일을 한 잔 만들어 볼 거예요. Disaronno라고 하는 아마레토 향이 가득한 그러한 칵테일입니다. 보드카를 쓰시면은 갓마더라는 이름으로 바뀌고 위스키를 쓰시면은 갓파더라는 이름으로 바뀌는 그러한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위스키를 써서 갓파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쓸 위스키는 가성비가 훌륭한 올드파 십이 년, 그리고 리큐르는 아마레토 향이 정말 좋은 고급 리큐르 Disaronno, 그리고 잔은 Old Fashioned glass, 그리고 시나몬 스틱. 저번에 제가 라이터로 붙이느냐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모셔왔습니다. 토치. 오늘은 얼음을 조금 특이한 얼음을 쓸 거예요. 구형 얼음. 한반도 모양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한반도 모양이 그려져 있는 구형 얼음입니다. 요거 만드는 키트가 있는데 이 만드는 키트 같은 경우 나중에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형 얼음을 잘 넣어주고요. 그리고 잠깐 얼음이 많이 차가운 관계로 살짝 식히는 시간을 가져주겠습니다. 얼음이 살짝 식었으면 Disaronno를 먼저 넣어줍니다. 어떠한 향과 어떠한 맛을 조금 더 집중하기를 원하신다면은 그 향을 원하시는 술을 먼저 얼음에 닿게 해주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Disaronno 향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Disaronno를 약 영 점 육 온스 정도 먼저 넣어주고요. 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술을 넣어주면은 이렇게 접촉면이 투명해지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그리고 위스키를 저는 일 점 오 온스 정도 넣어줄게요.
올드파 같은 경우에는 위스키를 굉장히 많이 섞어 놓은 blended 위스키예요. 그런데 아일라 위스키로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은 smoky한 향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토치 이용하실 때에는 늘 조심하시고요. 너무 센 불은 필요가 없어요. 살짝 줄여주신 상태에서 토치로다가 시나몬을 그을려 주시는데 너무 태우실 필요 없습니다. 시나몬은 어느 정도만 살짝 그을려도 향이 정말 일품으로 바뀝니다. 토치는 위험하니까 잘 치워주시고요. 아, 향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시나몬 스틱으로 살짝 저어주세요. 보통 이런 볼아이스, 하이볼들을 쓸 때에는 이런 시나몬 스틱을 잘 넣어주지 않는데 오늘은 멋을 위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올드파나, 아, 올드파 같은 아일라 위스키들을 쓸 때에는 시나몬 스틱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갓파더나 갓마더에 무조건 저는 시나몬 스틱을 넣어서 향을 조금 더 입혀줘요. 어떠한 분들은 잔에 입혀주시는 경우도 있고 칵테일 자체의 맛에만 입혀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아예 시나몬 스틱을 안에 넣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투명한 칵테일이 가득 차게 되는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술은 별로 안 넣었는데 술이 굉장히 많아 보여, 많아 보여요. 그 이유는 이 구형 얼음 자체가 워낙에 부피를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술을 조금만 넣어도 많이 올라오는 그러한 느낌을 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준 나를 위하여 힘내세요. 엉클입니다. 하, 오늘따라 혀가 꼬이냐. 음, 스멜.